네, 일 학년 친구들, 오늘은 가을책 십사 쪽, 십오 쪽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교과서 십사 쪽, 십오 쪽 한번 펴볼까요? 그러면 음, 공부할 것에 아무것도 적혀 있지 않네요. 그리고 옆에 수업 만들기라고 되어 있지요. 선생님하고 오늘 정해볼 건데요. 오늘은 선생님하고 꾸러미에 있는, 여러분 꾸러미 칠 쪽에 보면 이런 그림이 있었죠? 이렇게 그림 속에서 여러분들이 이웃을 한번 만들어 줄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하고 제목 먼저 적어 보도록 할게요. 그림 속 이웃 만들기 이렇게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부를 그림 속 이웃 만들기라고 적었는데요. 하고 싶은 활동을 정해봅시다 라고 책에 써 있고요. 우리 옆집에 동순이네 가족이 이사 왔어요. 네, 이삿짐을 나르고 있는 집은 어디에 있죠? 그렇죠. 여기에 있네요. 동순이네 집에 이사를 온다고 마을 사람들이 지금 여기 한번 볼까요? 어떻게 하고 있어요? 네, 새로 이사 오는 집을 보러 왔어요. 궁금하기도 하고 혹시 도와줄 것이 없는지 찾아보기도 하지요. 자, 여기 있는 사람들 말고 또 어떤 이웃들이 있나요? 여러분 혹시 청소하고 있는 이웃 찾았나요? 네, 여기에 있죠. 운동하고 있는 이웃 찾았나요? 네, 여기에 있죠. 빨래 정리하고 있는, 널고 있는 가정 찾았나요? 네, 여기 있죠. 공부하고 있는 이웃 찾았나요? 네, 여기에 있죠. 배달하는 분 찾았나요? 네, 여기 있죠. 아이를 데리고 유모차를 끄는 이웃 찾았나요? 그렇죠. 여기에 있죠. 자, 오늘 이렇게 여러 이웃들을 여러분이 봤는데요. 선생님하고 같이 여러분이 그림의 일부분을 가지고 진짜 그림을 그릴 건데 이웃들을 한번 만들어서 그려 넣어줘 볼 거예요. 그래서 오늘 책 잠깐 집어넣고 준비물 한번 살펴볼게요. 여러분 쥐콕 배운 꾸러미 있죠? 네, 요거 필요하고요. 오늘은 칠 쪽을 공부할 거예요. 그리고 연필하고 지우개, 색연필하고 사인펜 이렇게 필요합니다. 준비물 잠깐 옆에다 둘게요. 자, 여러분 그림 속의 이웃을 만들어 보자고 했으니까 선생님하고 먼저 그림 이야기부터 한번 나눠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그림에 보면요. 어떤 어떤 이웃들이 있는지 살펴볼 건데요. 그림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있어요. 이 중에 여러분이 골라서 한 개만 할 거예요. 자, 첫 번째 볼게요. 이 이웃들은 무엇하고 있나요?
네, 농사를 짓는 모습이에요. 밭에서 뭔가 줍고 있네요. 논일 수도 있겠죠. 자, 두 번째 그림 볼게요. 뭐 어딜까요, 여기는? 네, 카페입니다. 밖에 카페에서 여자분들과 남자분들이 많이 모여 있네요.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을까요? 음, 오늘 날씨 너무 좋지 않아? 그래, 소풍 가면 딱이겠다. 뭐 마실래? 이런 이야기 하고 있을까요? 자, 여기는 우리나라 그림이네요. 무엇 하고 있죠? 통 안에 집어넣는 놀이에요. 뭘까요? 네, 정답입니다. 투호지요. 투호놀이를 하고 있는 우리 이웃들의 모습인데 무슨 얘기를 하고 있을까요? 아우, 오늘 왜 이렇게 안 들어가지? 힘내세요. 곧 들어갈 거예요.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자, 여기는 마차를 타고 어딘가 가고 있고 마부가 마차를 끌고 있네요. 음, 이 그림은 옛날에는 공부하는 곳을 서당이라고 했죠. 우리의 지금 학교 같은 곳이지요. 서당에서 훈장 선생님께서 꾸중하고 있어요. 혼난 것 같아요. 울고 있지요. 선생님께서 뭐라고 하실까요? 한 번만 더 숙제 안 해오면 혼낼 테다. 흠, 벌써 혼냈으면서 이런 말 하고 있을까요? 좋아요. 이 중에서 여러분 그림 한 개 여러분 마음에 드는 거 골라볼 건데요. 어, 조금 어려운 친구는 선생님하고 같은 그림 골라서 비슷하게 그려도 되고요. 난 새로운 거 그려볼래요 하는 친구는 다른 새로운 걸 그려도 좋아요. 다섯 개 중에 한 개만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종합장이나 에이포 용지나 뭐든지 종이를 한 장 준비하도록 하세요. 선생님은 뭘 골랐냐면요. 여기 보이세요? 네, 선생님은 이 그림, 마차, 마부가 마차를 끌고 있는 이 그림을 골랐어요. 그래서 선생님은 먼저 이걸 풀로 붙여줄 거예요. 선생님은 그림을 세로로 그릴 거거든요. 그래서 선생님은 세로로 올려놨어요. 자, 풀칠을 할 때는 바깥 테두리까지 꼼꼼하게 해야 되겠죠. 자, 선생님은 음, 이쯤에 한번 붙여볼게요. 자, 여기에 붙이고 선생님은 저녁 풍경으로 그려보고 싶어요. 여러분은 여러분이 원하는 풍경으로 그려도 좋아요. 선생님은 저녁 풍경을 그릴 건데 선생님은 밑그림을 사인펜으로 그리도록 할게요. 여러분은 여러분이 그리고 싶은 걸로 연필로 그리고 싶으면 연필로, 다른 걸로 그리고 싶으면 다른 걸로 준비하세요.
자, 선생님 연필 잠깐 옆에다 두고요. 자, 선생님 여기 지금 보면 사람이 여기 위에서 달밤에 달을 보고 있는, 달맞이 하고 있는 추석 때처럼 그런 모습을 그릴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 지금 노란 색깔 있죠? 이 부분을 선생님은 난간으로 할 거예요. 그래서 요렇게 이어서 한번 그려볼게요. 그리고 길도 조금 이어져 있어야겠다. 그쵸? 마차가 쭉 지나가려면 길이 이어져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이쪽으로도 아마도 길이 있겠죠. 이쪽은 선생님은 수풀로 두고요. 여기 아래쪽만 조금 물가로 만들어 볼까 해요. 자, 그러면 여기 보니까 음, 뭔가 가로등이 있으면 좋을 것 같네요. 선생님 가로등 한번 만들어 볼게요. 길쭉한 가로등, 그리고 동그라미를 해서 요렇게 아래로 내려주는 가로등을 선생님은 만들어 볼게요. 자, 요렇게 가로등하고 음, 하나만 하니까 뭔지 어쩐지 좀 아쉽네요. 하나 더 해볼까요? 이쪽에? 양쪽에 하나씩 더 해볼까요? 여기에는 작은, 작은 가로등 요렇게 한번 그려볼까요? 음. 그렇게 하고 나서 선생님이 아까 뭘 본다고 했어요? 달맞이 한다고 했으니까 달을 그려야겠죠? 엄청 커다랗고 동그란 보름달을 한번 그려봤어요. 그리고 친구를 한번 그려볼게요. 음, 이건 선생님이에요. 머리카락을 그려주고요. 눈을 그렸어요. 그리고 머리를 묶고 있는 모습이에요. 이렇게 머리를 묶고 있는 모습이고, 어깨, 팔, 옷 입은 모습 요렇게 선생님 그릴게요. 그 다음에 여기에는 오빠를 한번 그려볼게요. 오빠는 좀 더 얼굴이 크네요. 너무 큰가? 자, 그 다음 눈을 그렸어요. 그리고 어깨를 그리고 팔을 그리고 다리 부분을 그렸어요. 자, 요번에는요. 단발머리에 중간 머리 정도 길이의 할머니를 한번 그려볼게요. 할머니가 달을 가리키고 계세요. 손가락으로 요렇게 달을 가리키고 계시고, 손, 요렇게 눈, 요렇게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옆에는 나무가 있는 것처럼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이쪽에도 나무가 있고, 앞쪽으로 물가가 있는 걸로 해볼게요. 선생님은 여기에 아파트를 한번 그려보고 싶어요. 깜깜한 밤의 아파트라서 검정색으로 그릴 건데요. 요렇게 한번 그려볼게요. 뒤에 있는 아파트까지 그려보겠습니다. 그리고 창문에 불이 들어와 있을 거예요. 밤이기 때문이죠. 창문은 여기까지만 그릴게요. 그리고 여기도 창문을 그려줄게요. 요렇게 그리도록 할게요. 자, 이제 색칠을 해볼 건데요. 음, 선생님이 먼저 다 보여주진 않고요. 달 먼저 색칠해 볼게요. 자, 색칠을 할 때는 바깥에 테두리 부분 먼저 그려주고, 그리고 안쪽을 그리면 좋죠. 색칠하면 좋죠. 색칠을 할 때 이쪽으로도 색칠했다, 이쪽으로도 색칠했다 하면 모양이 예쁘지 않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왕이면 할 수 있다면 한쪽 방향으로, 같은 방향으로 색칠을 해주면 좋고요. 어느 부분은 꼼꼼하게 색칠하고 어느 부분은 좀 연하게 색칠하고, 그래서 손에 힘을 달리해서 색칠하는 정도를 진하게 연하게 구분해서 하면 돼요. 요렇게 할 거고요. 선생님은 나중에 검정 색깔 느낌으로 밤이기 때문에 요렇게 검정색으로 색칠을 해서 밤 느낌이 나게 해볼 거예요. 요렇게 밤 느낌이 나게 해볼 거예요. 건물도 선생님은 어두운 색깔로 칠한 다음에 이 어두운 색깔에 창문만 불이 들어온 것처럼 해서 밤 느낌이 나게 해볼 거예요. 선생님이 밤까지만 그리고 그 다음에는 여러분 스스로 할 수 있는 시간 주도록 할게요. 음, 어때요? 여기까지 그리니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여러분 알겠죠? 많이 어려운 친구는 선생님하고 똑같은 그림을 골라서 똑같이 그려도 괜찮아요. 그리고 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면 다른 그림들 아까 있었어요. 여기 농사짓는 아주머니들의 모습이 있었고, 아주머니들 계시니까 뒤에 아저씨들도 계시면 좋겠죠. 어린이들이 옆에서 놀고 있는 거 같이 그려도 좋겠죠. 카페에 케이크 같은 거 먹고 있는 다른 모습을 그려도 좋겠죠. 강가의 카페여도 좋겠죠. 또 학교에 있는 모습 중에서 칠판 같은 것도 그려놓고 하면 좋겠죠. 뭐 옛날이지만 요즘 거랑 이렇게 합해서 상상력을 넣어서 그려도 좋아요. 여기는 투호놀이 하고 있는데 옆에서는 사방치기 같은 걸 하고 있어도 좋겠죠. 그래서 여러분이 이 중에서 하나 골라서 이렇게 그림을 그려서 그림 속의 이웃들을 하나씩 만들어주는 거예요. 마차 안에도 이웃이 있고, 이렇게 달맞이를 구경하는, 달맞이하는 이웃들도 있고, 이렇게 그림을 그려주는 게 오늘 공부예요. 지금부터는 여러분이 원하는 그림 골라서 종합장이나 에이포 용지에 그림을 붙여서 이웃을 주변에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